안녕하세요. 골프다이제스트 베스트 교습가 후보 김기환 프로입니다. 처음 할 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건 선수들에게 최대한 진실되게 레슨을 해주고, 선수들이 시즌이 가다 보면 잘 될 때도 있지만 안 될 때, 침체됐을 때 열정이 많이 식는 경우가 많은데, 그 식지 않게끔 제가 항상 옆에서 동기부여를 해주고 시즌이 끝날 때까지 열심히 할 수 있게 그런 거에 포커스를 많이 맞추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전해드리려는 레슨은 드라이버 거리와 이제 슬라이스를 방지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아카데미를 찾아주는 이제 남자 선수들이 많은데, 드라이버가 뭐 입스다, 슬럼프가 많이 깊게 왔다라고 하는데, 대부분 공통적으로 팔십 퍼센트가 오른쪽으로 미스하는 경우가 많으세요. 공통적인 그런 선수들을 보게 되면 임팩트 이전의 모양이 오른쪽 팔을 집중해서 보시게 되면 많이 이렇게 깊게 끌고 와서 여기서부터 임팩트를 놓치는 타이밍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 팔은 어, 쉽게 생각을 하시면 공을 이제 전달해서 던지려고 했을 경우에 오른쪽 팔은 접혀 있다가 목표를 향해서 뻗게 돼 있어요. 그렇죠? 임팩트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접혀 있는 오른팔이 공 쪽을 향해서 힘있게 뻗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뻗게 되면은 대부분 캐스팅이다, 뭐 또는 풀려 맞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겁을 내고 오히려 더 많이 가지고 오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은 어깨에 pressure가 많이 들어가고 어깨가 회전이 되질 않고 항상 막히는 느낌, 또는 오른쪽으로 그립 끝이 찔려 들어가는 듯한 그런 놀라는 느낌을 많이 받기 시작하게 되는데, 끌고 오는 거는 정상적이라는 메카닉이 머릿속에 지배를 해서 끌고 온 상태에서 손목만 이렇게 풀어서 치킨 윙이 생기는 경우도 생기는 거고요. 임팩트가 이후에 피니시가 회전으로 일어서 쭉 이제 왼쪽 방향으로 넘어가 줘야 되는데 넘어가지 못하고 체중도 오른발에 오래 머물러 있는 경우도 생기는 거죠. 슬로우 카메라로 선수들을 보게 되면은 오른쪽 팔이 공 쪽을 향해서 접혀서 물론 들어오지만 이제 공 쪽 임팩트 직전에는 서서히 오른쪽 팔이 공 쪽을 향해서 이렇게 뻗어지는 느낌을 많이 이제 체크를 하실 수 있, 있으실 텐데, 제일 좋은 방식은 우선 그립을 뭐 interlocking이든 오버래핑이든 편하게 잡으신 그립이 있으실 텐데, 그거 말고 베이스볼 그립을 길게 잡으신 후에 연습 스윙을 하시면 베이스볼 그립 잡고 백스윙 한 후에 임팩트가 들어오게 되면 지금 보신 것 같이 오른쪽 팔이 접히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공 쪽을 향해서 힘있게 뻗어지는 느낌이 나는 거고요.
연습 스윙을 많이 하셔서 어느 시점에서 오른팔이 펴지는지, 어느 시점에서 공이 맞는지를 연습을 하시고 연습 스윙을 하시고 공을 치시는 게 중요하세요. 구분 동작으로 베이스볼 그립 스윙을 보시게 되면 백스윙에서 채가 수평을 이룬 후에 체중이 밟히고 그 후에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면 채가 밑에 수평이 올 때까지는 오른쪽 팔이 완벽하게 펴지진 않으실 거예요. 채가 수평을 가리킬 때까지는 어느 정도는 펴져 있지만 살짝 접혀 있는 느낌을 받으신 후에 임팩트가 여기에서 진행이 되면서 완벽하게 뻗어지는 거죠. 이 연습 스윙이 충분하게 연습이 된 후에 실제로 베이스볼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공을 치시면 되세요. 지금 보신 것 같이 오른쪽으로 가는 느낌보단 확실하게 왼쪽으로 들어오는 공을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베이스볼 그립을 잡았고, 두 번째 방법은 uncocking으로 코킹 손목과 팔이 접히지 않게 하프 스윙쯤 들었다가 강하게 치시는 거예요. uncocking을 하게 되면 백스윙이 넓게 갔기 때문에 다운스윙이 좁아지는 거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고, 넓게 간 상태에서 그대로 넓게 내려오면 이제 오른팔의 동작이 확실하게 이제 임팩트까지 전달이 되는 거죠. 대부분 백스윙이 접혀 있으니까, 오른쪽 팔이 백스윙에서 접혀 있으니까 뻗기도 힘들고 가지고 오는 동작만 익숙해서 이 느낌을 확실하게 캐치를 못 하시는 분들에게 선호하는 드릴이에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길게 똑딱이 하듯이 빼시고 강하게 치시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오른쪽 어깨는 평소와는 다르게 떨어지는 느낌보단 엎어치듯이 그냥 바로 회전이 될 거예요. 타겟 쪽으로 오른쪽 어깨가. 그래서 uncocking을 해서 손목이나 팔의 느낌은 아예 삭제를 해주시고 몸이 회전하는 느낌만 받아주시는 거예요. 순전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거리를 내는데 제일 중요한 요소는 클럽 스피드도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스윙의 아크라고 생각을 해요, 항상. 그래서 선수들이나 뭐 아마추어 분들이 스윙 아크를 크게 하기 위해서 백스윙만 넓게 해서 다운스윙은 좁게 내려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 백스윙이 넓게 간 만큼 다운스윙도 넓게 할 수 있는 이런 연습 방법이 중요해요. 지금까지 오른팔의 동작을 설명을 드렸다면 하체도 많이 중요하실 거예요. 백스윙을 충분하게 하신 후에 멈춰주시고 어깨나 팔의 텐션을 다 빼신 후에 체중만 살짝 이렇게 왼쪽으로 옮기시고 그, 그 이후에 강하게 연습 스윙으로 휘둘러 보세요. 그러면 채 스피드에 맞게 몸이 어느 정도 회전되는 느낌을 받으실 텐데, 잘못된 예로는 체중이 가지 못한 상태에서 이렇게 스핀 아웃이 돼서 오른쪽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예, 이런 식으로.
아이언 같은 경우나 드라이버나 똑같이 백스윙 간 상태에서 체중을 어느 정도 디뎌 주시고 그때부터 회전으로 공을 치시는 거예요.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강하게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아마추어 분들이나 선수들이 활용하면 많이 도움될 드릴들이니 많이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항상 뭐 이런 식으로 생각지도 않고 잡지에서만 보던 다이제스트 교습가 삼십 위 안에 들었다는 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사실 마음도 많이 좀 좋고 하는데, 선수들을 그냥 항상 똑같은 곳에서 똑같이, 똑같이 가르치고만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선수들이 선정을 해주고 많은 분들이 저를 알아주신다는 거에서 항상 감사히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